지긋지긋한 그 회사 퇴사하고 나왔는데 왜 계속 연락이 올까요? 연락도 다양한 사람들한테 옵니다. 회사 상사, 선후배, 인사팀 사람 이렇게 다양하게 말이죠. 얘기 들어보면 굳이 퇴사한 사람한테 꼭 연락해야 되는 상황도 아닌데 슬슬 짜증이 좀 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연락이 온 진짜 이유가 나오게 됩니다. 다시 같이 일할 생각 없냐는 말이죠. 재입사 얘기가 나오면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정말 힘들어서 나온 회사를 다시 들어가는 게 맞는 건지, 퇴사 후 만만치 않은 현실을 알아버렸는데 자존심 내려놓고 다시 들어가는 게 나은 선택일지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결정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잘못된 판단으로 커리어가 꼬일 수 있거든요. 이럴 때 어떤 기준으로 최적의 판단을 해야 하는지 이번 영상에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상황에 따라 판단 기준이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직장 내 괴롭힘이나 번아웃으로 퇴사한 경우와 다른 회사로 이직한 상황으로 나눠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퇴사 생각 없으셔도 언제 이런 상황에 놓일지 모르는 일입니다. 미리 알아둬서 나쁠 게 없으니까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일단 퇴사하고 얼마 안 된 시기에 업무 관련 문의 전화는 올 수 있습니다. 회사가 아주 못되게 한 게 아니라면 웬만하면 업무 관련 연락에 대해 답해주시는 건 괜찮습니다. 퇴사 후 한 달까지는 이해해줄 수 있지만 그 이상 넘어가면 적당히 선을 그으세요. 근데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시간이 좀 지나서 간보듯이 연락이 올 때가 있어요. 팀장이 할 수도 있고 후배나 동료가 할 수도 있는데요. 만약 동료나 후배가 온다면 아마 위에서 분위기가 어떤지 떠보라고 물어봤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재입사가 가능한 상황인지, 혹시 퇴사 당시의 마음과 달라진 점이 있는지 간보려는 거죠. 퇴사 전에 껄끄러운 상황이 있었다면 회사 입장에서도 다시 같이 일하자고 바로 얘기하기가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그러다 가능성이 있겠다 싶으면 팀장이 직접 전화할 겁니다. 이렇게 재입사 제안이 오면 우리는 어떻게 판단해야 될까요? 상황에 따라 좀 다르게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먼저 직장 내 괴롭힘이나 번아웃으로 그만둔 경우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이렇게 그만두고 나왔다면 웬만하면 다시 들어가지 마세요. 만약 나를 괴롭혔던 문제에 그 사람이 퇴사했다고 하더라도 재입사에서 크게 달라지진 않을 겁니다. 괴롭힘 당해서 퇴사까지 할 정도로 힘든 상황이었다면 정말 심각했던 거잖아요. 근데 그 상황을 도와주거나 방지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지지 않은 회사인 거예요, 그 회사는. 그런 조직에 다시 들어가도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비슷한 상황을 다시 겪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회사가 획기적으로 바뀌지 않는 이상 크게 개선될 일은 없거든요. 번아웃으로 퇴사하셨다고 해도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괴롭힘까지는 아니더라도 과도한 업무 강도였거나 건강을 해칠 정도로 힘들었던 거잖아요. 그런 회사는 사람을 많이 채용할 여력이 안 되니까 그렇게 한 사람한테 업무가 몰렸던 겁니다. 그 상황이 바뀌려면 사람을 더 많이 채용하거나 일하는 시스템이 좋아졌거나 그래야 될 거잖아요. 그런데 회사가 그렇게 갑자기 좋아질 리가 없어요. 팀장이 상황이 좋아졌다고 다시 얘기해도 그게 사실인지 지속 가능한 변화인지 여러 경로를 통해 크로스 체크 해봐야 됩니다. 다만 퇴사 후 공백이 육 개월 이상 넘게 길어지면서 재취업이 안 되는 상황이라면 고민해볼 필요는 있어요. 저는 아주 많이 연봉이 낮아지지 않는 이상 다른 회사로 가는 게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눈을 낮춰도 취업이 안 되면 재입사로 고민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 전제는 최소한 괴롭혔던 사람들이 정리가 된 상황은 돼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재입사를 하고 나서는 최대한 나를 지키는 방법으로 일을 하세요. 남의 눈치 덜 보시고 내가 정말 못 견디는 부분에 있어서는 누가 뭐라고 하든 벽을 치고 일하세요. 억지로 싫은 사람과 식사나 술자리를 하거나 누군가가 부당하게 일을 떠넘기는 상황들은 단호하게 쳐내세요. 나를 지키는 것을 최우선 순위에 두고 직장 생활을 해야 실패가 반복되지 않습니다. 꼭 기억해두세요. 자, 그럼 이직을 했는데 이전 회사에서 재입사 연락이 왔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이런 상황에서 고민을 한다는 건 이직한 회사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럴 가능성이 높을 거예요. 스타트업이나 더 작은 회사로 이직했을 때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에는 회사의 안 좋은 모습만 보여서 이직했는데 옮겨보니 그때가 좋았구나 하고 깨달은 거죠. 이때는 명확하게 내 커리어에 도움이 되는지를 봐야 됩니다. 이런 기준들을 적용해보세요. 먼저 연봉 처우적으로 개선이 있어야 됩니다. 이직한 직장에서 받는 것보다는 올랐거나 최소한 계속 재직했을 때 적용됐을 인상 수준은 받아내야 합니다. 연봉 처우를 더해준다는 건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회사가 당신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증거거든요. 말로만 필요하다고 하는 건 믿으시면 안 됩니다. 연봉이 아니라면 권한의 확대를 보장해주는지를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기존에는 실무자였는데 팀장이나 조직장 포지션을 준다면 커리어상 도움이 되는 복귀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연락이 온 전 회사가 아닌 비슷한 위상의 경쟁사에 이직할 수 있는지를 가늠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 회사들의 지원해서 면접까지 가는가를 보면 알 수 있고요. 만약 그러기 어려우면 업계 동료나 헤드헌터의 연락이 오는지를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이력서를 사람인, 잡코리아, 리멤버 같은 채용 플랫폼에 오픈해 놓으셔야 합니다. 내가 채용 시장에서 경쟁력이 있는지를 가늠해 볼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내가 최소 경쟁사나 업계 타 회사에 갈 수 있을 자신이 있다면 굳이 무리하게 재입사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보시고 재입사하기로 마음먹으셨다면 재입사를 하고 일, 이 년 내 다시 퇴사하시면 안 됩니다. 이 각오가 돼 있으셔야 돼요. 최소한 삼 년 이상은 버텨야 됩니다. 그래야 그 다음 이직에서 불이익을 받지 않고 경력이 손상되지 않습니다. 분명히 재입사 이력은 나중에 이직할 때 면접에서 질문이 들어올 겁니다. 그런데 만약 재입사에서 빠른 시일 내에 또 퇴사를 했다면 신뢰하기 힘든 사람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그걸 충분히 납득되게 설명하기는 더 어렵고요. 어떠한 이유든 퇴사할 수 있고 다시 재입사할 수도 있습니다. 모든 선택을 백 점짜리로 할 수는 없어요. 조금은 후회되는 선택을 할 수도 있죠. 하지만 중요한 건 충동적인 결정은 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사람이 어려운 상황에 놓이면 시야가 좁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정보를 참고하고 대안을 탐색해서 고민하셔야 합니다. 업계 지인의 얘기를 들어보시거나 인터넷에 다양한 컨텐츠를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전문가와의 상담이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남의 눈치나 시선에 신경을 덜 쓰고 내 자신을 위한 선택에 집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재입사하는 게 좀 쪽팔릴 수도 있죠. 하지만 내 커리어나 이득에 도움이 된다면 할 수도 있는 겁니다. 확고한 방향이 있다면 재입사를 거절하고 밀고 나가셔도 되는 거고요. 남들이 어떻게 보더라도 나를 지킬 수 있는 방법 위주로 선택하고 행동하셔야 합니다. 생각보다 나를 지켜줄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이직과 커리어, 그리고 연봉 협상에 관한 궁금점이나 조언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고민과 결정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할게요. 본인의 사례를 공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같은 고민을 갖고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많을 거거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힘든 고민 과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